먼저 듣겠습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페브러리 역을 맡은 정서안이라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선 공연을 하는 동안 정말 규원이 형, 동수 형, 그리고 우리 많은 배우분들이 많이 도와주셨고, 그리고 우리 연출님, 그리고 현정 감독님, 그리고 우리 조연출님, 그리고 우리 음악 감독님, 그리고 우리 대표님까지, 그리고 우리 PD님까지 그분들이 없었더라면 공연이 이렇게 막 잘 올라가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분들께 일단 먼저 감사 인사드리고, 관객분들 혹시 재밌게 보셨나요? 네, 재밌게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저희 보더라인 1월 18일까지 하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네, 저희 배우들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번엔 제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줄라이 역할의 이동수입니다. 어쨌든 첫공 인사를 좀 짧게 드리자면 저희 작품에 저한테 제일 많이 와닿는 단어가 정의 같습니다. 자유와. 근데 정의가 뭘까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누군가에게 정의일 수 있지만 누군가한테는 아닐 수도 있고, 그렇지만 이 극 안에서 줄라이한테는 맨 마지막에 말을 하죠. 단 한 명이라도 살릴 수 있는 거라는 말을 합니다. 근데 그 말이 저한테는 적어도 다른 사람한테 부끄럽지 않은 자신이 됐으면 좋겠다. 그게 곧 이 줄라이만의 정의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저희 공연 끝날 때까지 여러분들한테, 저희도 우리 스태프 여러분들도 부끄럽지 않게 좋은 공연을 만들기 위해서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준 역할의 규원 배우님.
네, 안녕하십니까. 뮤지컬 보더라인에서 전설의 킬러 준 역할을 맡은 감성배우 박규원입니다. 네, 시작이 됐습니다. 창작 초연. 언제나 그랬듯 쉽지만은 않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저희가 무대에서 무사히 공연을 할 수 있게 돼서 진심으로 애써주신 많은 연출진들을 포함한 우리 배우분들 그리고 대표님들 너무너무 진심으로 수고 많이 하셨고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이 연습을 처음 시작하면서 이렇게 첫공 인사를 한다고 얘기를 들었을 때 과연 이때 제가 무슨 표정을 하고 있을까라는 그런 궁금증이 좀 있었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렇게 보시다시피 아주 환하게 웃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laughs> 지금처럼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제 시작입니다. 저희가 1월 18일까지 공연하니까 저희 보더라인 앞으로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끝까지 저희들이 또 아시지 않습니까? 잘 채워가 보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함께 끝까지, 네, 지금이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함께 끝까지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또 이렇게 특별히 저희 이 TOM 2관이 좀 특별한 구조로 생겼잖아요. 근데 이렇게 양 사이드에서 이렇게 아주 웃는 얼굴로 끝까지 봐주셔서 제가 지금 도리도리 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 골고루 봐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튼 네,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서한아, 나도 너 때문에 열심히 잘 준비할 수 있었어.
감사합니다.
그래, 고생했다. 동수야, 사랑한다.
네.
그래. 상혁이 빨리 낳고. <laughs> 자, 아무튼 많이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여러분들도 우리 이 겨울을 보더라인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뮤지컬 보더라인은 1월 18일까지 지금 계신 이곳 대학로 TOM 2관에서 공연되니 까요. <laughs> 새 기자들과 함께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전에 저희 관객분들에게 사진을 좀 찍을 수 있는 시간을 좀 가져보는 게 어떨까?
네. 사진 시간이군요.
예. 그러면 어떻게 저쪽부터 할까요?
알겠습니다.
이쪽부터 할까요? 제가 이거 잘 몰라서. 이쪽부터 할까요?
가위바위보 할까?
좋아요. 먼저 하시길 바라세요. 오케이.
자, 내가 이기면은 중앙이고 네가 이기면 다 알죠? 각자 위치예요.
네. 가위바위보.
고! 아, 쳤어. 마지막이십니다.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첫 번째.
자, 첫 번째 저기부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됐네요.
네.
자, 그러면 <laughs> 가볼까요?
이쪽으로 좀 와야 되나요?
아, 여기서 아니 여기 또 여기 그런가요?
아니, 요거 가려주실까봐. 네.
그러면 앞으로 좀 나갈까요? 네.
자, 5초 셀게요. 시작.
어떻게 해야 될 건데 얘네들이?
1, 2, 3, 4, 5. 자, 이제 센터.
네.
좀 뒤로 갈까요? 아, 그대로 갈게요.
아니, 뒤로 좀 뒤로 가주셔도 네.
뒤로 좀 뒤로 가요. 좋습니다.
뒤로 가라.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자, 시작할게요. 1, 2, 3, 4, 5. 다음 마지막 이쪽.
네.
좋습니다.
마지막이니까 특별히 포즈를.
네, 시작할게요. 1, 2, 3, 4, 5.
자, 포즈 저긴 안 했으니까 이대로 한 바퀴 돌까요?
네. 좋아요. 아, 오케이.
자, 시작.
오, 너무 좋은데요?
둘, 셋, 5, 4, 3, 2, 1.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와 함께 무너진 도시 속으로 첫 발을 내디뎌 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그럼 모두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저희는 감사합니다 하고 들어가 드리겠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